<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판다라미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방탄소년단 굿즈들 다 판매해볼 건데 어, 가격 제시해주시고 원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설명이나 댓글 해주시고, 지금 이게 이것들 다 봉지를 뜯어놓은 거예요. 이것보다 더 있긴 한데 일단 지금 대충 갖고 와봤고, 출처는 하나도 몰라요. 네, 다 이뻐요. 이게 재질이 뭔지 궁금해요. 스노지인가? 열 장, 열 장. 제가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좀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얘는 오십팔 장입니다. 이거 개별 판매도 받아요. 다른 것들도 개별 판매도 받긴 한데 그 제작 랜봉, 랜박으로 가격 제시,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여유있게 찍어보려고 하는데 곧 있으면 제가 수업을 시작해서 여유가 사라질 것 같네요. 제가 원래 그 한 곳에 되게 많았는데 그 중복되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 되게 예쁘죠? 흑백하고 컬러인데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곳으로 그냥 모아서 네, 좀 뭔가 더 깔끔하게 찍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제가 뭐지? 스노우지도 원래 스노우지가 더 싸잖아요. 근데 제가 그 양도 받을 때 스노우지 열 장에 천 원에 받아가지고 저도 그렇게 판매할 것 같아요. 이건 트이미스님 출처예요. 예, 출처 남기시지 않아도 돼, 가능하고 뒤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지금은 판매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이쁘고 귀여운 도안 진짜 많아요. 이 시리즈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이쁘네요.
투명 포카입니다. 얘는 홀로그램 포토카드예요. 홀로그램이 두 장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부채도 있어요. 오늘 시간이 좀 길 것 같긴 한데 여유롭게 찍어보고 싶어서 항상 제 영상은 바빴잖아요. 얘도 두 개로 합쳤어요. 따로따로 한 장씩길래. 아, 얘도 합쳐야겠네요. 아닌가? 아, 제가 한번 아닌데 얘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얘 시리즈더라고요. 비쌀 거예요. 얘도 합친 거고. 출처 재거래 이거 되게 예쁘죠? 네. 어, 얘도 있네요. 저, 죄송해요. 제가 다 합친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정리를 해봐야겠어요. 얘도 합친 거거든요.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제가 지민 오빠가 최는 아닌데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실물 갑이고요. 색감도 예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네 장이나 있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색감이 되게 깔끔한데 심플한데 예뻐요. 이런 것들 넣어달라 그러면 최대한 넣어드릴게요. 자, 선착순이니까 빨리 구매하실수록 이쁜 도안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넣, 넣어달라 그러면, 그러면 제가 최대한 맞춰서 넣어드릴게요. 도무송. 도무송이나 판스도 진짜 이쁜 게 많아요. 정국이 오빠가 진짜 많은 것 같고, 이쪽 이 제가 지금 들은 거예요. 모조지도 있어요. 이게 모조지고요. 같은 도안인데 모조지, 유광 뭐 그런 차이입니다. 얘는 좀 작은 도안들도 있어요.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귀엽고 귀엽고 예쁘고. 다음에 친구들한테 줄까도 생각했지만 만약에 판매가 안 되면 친구들한테 팔거나 받으려고 해요. 이것도 모조지입니다. 되게 예쁘다. 분홍머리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지민이 오빠. 이것도 되게 심플한데 화질도 좋고 예쁘네요.
얘는 투명 다꾸. 네, 사이즈 큰 파스들. 마지막으로 보려고, 아 잠시만요. 네, 이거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슬로건이고요. 슬로건? 더 보여드리면 이런 거? 네, 이런 것도 몇 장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하자 있고요. 투명 호석이 오빠 봄날 투명 붙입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판다라미랑이었고, 어, 구매 원하시면 댓글로 문의 많이 많이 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판다라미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